로봇주가 지금 전체적으로 다 급등세를 탔는데 다 모든 종목을 다 거래할 수는 없기 때문에 제가 이제 그 채널에서 추천드렸던 종목들만 일단은 한번 정리를 해보겠습니다. 그래서 휴림 로봇 같은 경우에도 그 단기로 매수를 했었어요. 7,800원에. 사실 여기도 자리가 참 낮진 않습니다. 근데 그때 대비해서 지금 16,000원 갔으니까 주가가 거의 한 달도 안 됐죠. 거의 두 배로 올랐고요. 또 최근에 이제 클로봇도 다시 재매수를 했죠. 이 종목 같은 경우는 사실 이 위치에서 매수를 할 때 6만원 전후에서 매수를 할 때 여기도 자리가 낮은 자리가 아니에요. 굉장히 많이 올랐어요. 종목이. 이미 10배로 오른 상태에서 또 한 번 더 오르는 거니까 단기 관점에서만 접근을 했고 중기 조정을 거친 다음에 다시 오르는 상황이니까 뭐 일단 단기로만 봤습니다. 근데 오늘 또 시세가 또 한번 강하게 나왔고요. 그리고 현대무벡스 이 종목도 역시 12월 달 초였죠. 이때 11,000원권에서 매수를 했었는데 지금 주가가 오늘 20%까지 올랐으니까 뭐 226% 뜹니다. 그러니까 11,000원에서는 뭐 주가가 3배 넘게 오른 셈입니다. 그 다음에 SPG, 예. 이 종목도 오늘 22%까지 상승이 나왔어요. 3만원대 추천하고 그 뒤에는 추천을 못했습니다. 그때 5만원 되기 전에 요 타이밍에서 한 번 더 살 수 있는 기회가 있었는데 요때는 마침 놓쳐버렸어요. 근데 어쨌든 간에 지금 이 종목도 3배 이상 상승이 나왔습니다. 좀 상승이 과하다 싶긴 한데, 과하다 싶은 게 아니라 과하죠. 근데 현재 시장의 방향 지시등이 상방향을 계속 가리키고 있기 때문에 이거는 뭐 우리가 판단할 문제가 아닌 것 같아요. 저번에 현대차도 마찬가지입니다. 현대차 매수 사인 드릴 때 36만원 매수잖아요. 그러면은 이 종목이 대형주라는 걸 감안하면은 굉장히 높은 자리에서 매수를 한 거나 마찬가지거든요. 자, 이 자리니까요. 근데 이 자리에서 산다? 이거 쉽지 않습니다. 하지만은 여기서 또 이만큼을 올라가지고 오늘 지금도 상승세를 계속 타고 있습니다. 48만 7천원까지 올라갔으니까 이 종목도 대략적으로 수익률만 계산해봐도 거의 한 30% 이상 상승이 나왔죠. 시가총액 상위 대형주를 가지고 보름도 안 되는 기간에 30% 이상의 수익이 나왔다? 이게 엄청 급등하는 거죠. 그래서 지금 뉴스에서 보시면은 뭐 개인 투자자들 같은 경우에 시장이 너무 연속으로 올랐으니까 인버스 레버리지, 즉 곱버스라고 하죠. 우리가 시장의 상승과 반대 방향으로 가는 그 하락할 때 수익이 나는 ETF, 거기에서 곱하기 2가 되는 그 ETF를 우리가 곱버스라고 하는데, 거기에 지금 개인들은 베팅을 계속 늘리고 있어요. 이 대응은 이번에만 있었던 게 아닙니다. 저번에 3200을 넘어갈 때 그때도 시장이 많이 올랐으니까 하락할 거다라고 해서 곱버스에 막 계속 물타기 하다가 마이너스 50% 이상 손실을 봤습니다. 근데 이번에 또 그렇게 개인들이 대응을 하고 있어요. 근데 개인들의 바람대로 그렇게 쉽게 무너지지가 않죠. 그래서 시장은 사실 개인들이 대응하는 것과 반대로 가는 게 낫다라는 얘기를 할 정도로 우리가 생각하는 어떤 부분보다는 시장의 방향성을 그리고 방향을 가리키고 있는 화살표를 보고 있는 게, 거기에 맞춰서 매매를 하는 게 중요합니다. 우리 생각을 자꾸 집어넣을 필요가 없다는 얘기예요. 지금 기사의 논조도 보면은 시장이 내릴 거다, 너무 과하게 올랐다, 막 이런 식의 논조가 기자들이 글 적는 거에도 많이 보이거든요. 제가 전에부터 많이 지적했던 부분입니다. 경제지 기사들이 보면은 기자들이 자칭 전문가예요. 그리고 그 사람들이 자기네들의 의견을 자꾸 기사에다가 적어 넣어요. 논조를 보면은 팩트만을 전달을 해야 되는데 자꾸 자기의 의견을 적어요. 그게 시장이면 시장, 종목이면 종목, 그런 식으로 많이 집어넣거든요. 그러면은 그것은 결국 무슨 얘기냐면은 시장에서 개인들이 생각하는 그런 심리가 반영이 되는 거기 때문에 실제로는 주가가 반대로 갑니다. 그래서 이번에도 증시가 많이 올랐다, 너무 많이 올랐다, 그래서 내릴 거다, 이런 식으로 이제는 현금화 시켜야 된다, 하락에 베팅해야 된다, 이런 식의 논조가 기사의 대부분을 많이 차지했습니다. 그걸 보고 우리가 판단할 수 있는 거죠. 이 시장은 조금 더 갈 것 같다, 그런 생각을 한 거죠. 그거는 제가 오랫동안 전문가 생활을 하면서 많이 느껴왔던 부분이고요. 과거에도 그런 케이스가 굉장히 많았습니다. 그래서 기자는 팩트만 전달을 해야지 자꾸 자기가 판단해가지고 거기에 대해서 논조를 적으면 안 돼요. 그리고 그런 기사들을 보면요, 밑에 기자들 보면은 뭐 수습 기자 누구누구 뭐 이런 식으로 뜨거든요. 근데 그거는 그냥 이름만 그렇게 명의를 빌린 거지 실제로는 중견 기자일 가능성이 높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알고 있는 이런 부분들에 대한 예상치 이런 걸 믿지 마십시오. 그냥 시장이 보여주는 대로 가면 됩니다. 아무튼 현재로서는 로봇주는 거의 지금 광란의 상승을 하고 있습니다. 저도 지금 현 상황에서 이 시장이 어디까지 진행할지 잘 모르겠습니다만은 어쨌든 계속 상방향을 가리키고 있어요. 다만 지금은 이제 실질적인 로봇주들, 대기업들도 이제 로봇 생산에 뛰어들기 시작했거든요. 그리고 그런 종목들은 아직까지 많이 안 올랐어요. 그래서 로봇주를 지금 사시고 싶다면은 저렇게까지 너무 과도하게, 뭐 휴림로봇처럼, 휴림로봇 오늘 상한가 같잖아요. 이런 식으로 너무 과도하게 오른 종목들, 그 다음에 기업 가치들보다도 너무 고평가되어 있는 기업들, 이런 거는 이제 좀 제외하고 대기업들이 지금 현재 시장에 뛰어들기 때문에 그런 종목들을 노리시는 게 지금은 좋다. 이런 판단을 내릴 수 있습니다. 그 종목에 대한 소개나 해설은 제가 다음 영상이나 다른 영상을 통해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